음, 좋은 아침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저거 하겠다고. 맞아줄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보다, 보다.
음, 음. 봐봐, 유준아, 이거 봐봐. 어? 붙었네. 응? 응.
같이,
엄마 여기서 유준이 보고 있을게.
같이 해.
유준이 조금만, 엄마 어떻게 하는지 엄마 조금만 누워있을게. 유준이 먼저 하고 있어.
엄마, 하나,
음,
유준이 하나.
음. 아빠 일어나요.
아빠 있잖아요. 아빠 있잖아요.
지금 뭐해?
부역 손을 꺼내고 손을 많이 꺼내고 다 그랬어.
음, 그랬어. 이제 잘 잤어?
손 닦고 가. 손 닦고.
응, 손 잡고 갈까?
어.
유준아, 손 안 잡고 가? 아빠?
이렇게 좋네.
날씨 지기네. 날씨 살아있네.
나야, 인간,
짠. 할아버지 오셨다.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어디 또 그래?
또 뭐 자랑하러 간다.
응.
이것 봐.
아, 유준이 갔어?
빠빠이.
응.
빠빠이.
유준아, 집에 먹태하고 소맥이하고 할머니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유준아, 손이 <laughs> 쪼그랑 방태기가 다 됐어요.
판태기.
어? 유준이 손이 띵띵 불었습니다. 맛있어, 유준아? 어이, 잘 먹네.
안 돼! 유준이 그래.
맛있어?
맛있냐고 물어보잖아, 고모가.
맛있어.
음. 그럼 맛있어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자, 먹어. 오, 먹어. 오, 얼굴 뚝뚝이대.
유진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유진이 아야 있어? 뭔데 그거?
어머니,
안 뒤었어?
아니, 내 커피 타는 거지.
아, 냉커피야? 아, 그럼 됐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어.
어머니 거.
할머니 거지? 할머니 건데 왜 네가 흔들어?
아, 엄마 보러 가자, 마트에. 신나지? 며칠 만에 보니까.
예, 유준이 이제 형아네, 형아. 혼자서도 이제 잘 안고.
어, 잘하네.
우와. 카시트도 혼자 타고 신발도 혼자 신고 이제 형아 됐지. 유준이 내일부터 이제 기저귀 안 할 거야. 기저귀 안 하고 팬티 입을 거야. 그래서 쉬야도 화장실 가서 쉬야 할 거고 변기 쓸 거야, 유준이.
엄마처럼
응, 엄마처럼. 자, 할아버지 빠빠이 해, 유준아. 빠빠이.
또 올게요.
음.
배가 간질간질 아프면 변기에 가서 쉬하고.
응가할 것 같이 아프면 또 변기에 가서 응가하는 거야.
내일부터 엄마랑 아빠랑 같이 연습해보자.
네.
<laughs> 잘했어.
네. 유준아.
유준이 뭐 만들었어?
이거 뭐야, 유준아?
H.
아, 진짜?
이야.
H 두 개네?
아빠, 아빠 안아줘.
X-ray. X-ray.
엑스레이야?
어.
잘했어.
엑스레이는 어떻게 알아?
X-ray.
고마워, 유준아.
가자.
잘 가.
빠빠이. 엄마 빠빠이 해야지.
엄마, 빠빠이.
잘 자. 내일 봐.
빠빠이. 유준이 내일 형아 해야 되니까 변기책 읽자, 변기책.
하나, 둘,
응. 응. 셋.
셋, 넷.
다섯.
바나나, 오렌지, 굴, 참외, 수박, 포도, 파인애플, 당근, 무.
귤. 그렇지. 발베개 해줘? 일로 와.
베베기 여기 있어. 아빠, 뭐 하세요, 아빠?
음. 아빠 코 자.
코?
유준아, 일로와. 일로와. 유준이가 일어났네. 엄마 밥하고 유준이 깨울라 했는데. 잘 잤다? 응? 어제 새벽 예배 가려고 일찍 잤는데 <laughs> 새벽 예배 시간을 놓쳐버렸어. 여행 갔다 온 뒤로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려고.
유준아, 유준이 오늘부터 형아 돼서 기저귀 안 하고 어, 팬티 입기로 했지?
팬티.
유준이 이제 쉬 마려우면 어떻게 해야 돼? 변기로 가야 되지? 바지를 내리고 앉아야 되지, 그치? 맞아. 응가할 때도 마찬가지야.
응.
유준아, 이제 편안하지? 그치? 그치?
팬티 예쁘니까.
아빠가 변기 어디 있는지 한번 보여줄까?
어.
같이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유준이 변기 보러 가는 거야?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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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변기 뚜껑을 열고,
그러고, 쉬어.
그렇지. 바지를 내리고 쉬어야지. 그치. 바지를 내리고 앉는 거야. 그렇지.
<laughs> 배고파, 유준이?
응.
배고프구나. 유준이 기저귀 안 입었어?
어, 왜?
기저귀 입혀야지.
왜 펴?
아, 그래. 유준아!
여보, 설명 충분히 해줬어.
아, 진짜?
어.
<laughs> 아빠가 이렇게 바로 하다니.
바로 해야지.
언니? 유준이 심하려면 엄마한테 얘기해줘. 알았지?
응. 유준이 심하려면 우리 화장실 뛰어가기로 했지?
응.
그치?
아, 진짜?
어, 유준이 잘해.
아빠 완전 스파르타식으로 해주네.
유준이 잘해, 유준이. 바로 할 수 있어, 유준이.
응.
근데 궁뎅이 만지는데 뭔가 안 만져줘서.
<laughs> 타타.
<laughs> 없어, 엄마.
타타. 타타.
이미 먹었어.
그러니까
응, 그럴까 그랬어.
배추하고 기아가도
응, 배속으로 들어갔어, 유준아. 여보, 와서 먹어.
여보, 얼른 먹어. 네.
이렇게 삼회 갈 때까지 맛있게 식사하세요.
네.
엄마 아빠는 밥을 다 먹어서 저기 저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유준이 그릇 치우고 저기 위에 청소 좀 할게.
우동?
유준아, 아빠 운동 갔다 올게.
우동?
어, 운동 갔다 올게. 운동, 운동 어떻게 한다고?
운동?
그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다녀오세요 해야지.
다녀오세요.
맛있게 먹어.
응.
같아. 알았어, 갈게. 기다려. 우와, 먹태도 유치원 오랜만에 가네. 재밌게 놀고 와.
자, 공 놔두고 가자. 일로 와봐. 옳지. 앉아봐. 잘했어. 잘했어. 에이, 잘했어. 일로 와봐. 비타민 줄게.
비타민.
유준이가 화장실 가서 쉬야 하면 엄마가 비타민 캔디 하나 더 줄 거야. 알겠지? 쉬야 말하면 꼭 얘기해.
네.
알았지?
네.
자, 저 이번에 갔을 때 승 언니가 또 유준이 옷을 선물로 주셔가지고 귀여운 옷들이 많습니다.
음.
진짜 이 등원룩으로 입히기 딱 좋은 옷들만 어떻게 이렇게 골라서 주셨는지 너무 잘 입히겠습니다, 언니. 아, 유준아, 근데 너 이렇게 왜 이렇게 새까매졌냐? 우리 유준이 엄청 까매졌죠?
까매?
응? 너 말이야.
Good morning.
거의 한, 한 오 년 만에 이제 프리 웨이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 년이나 됐어. 아, 무슨 오 년이야.
근데 좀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
왜?
진짜 실제로 볼 때랑 이제 카메라로 찍어서 볼 때랑 좀 짜증나는 게, 실제로 보면 더 얼굴이 후덕한데 카메라는 그게 안 당겨요, 형.
왜 나 지금 사람들 실제로 보면은 엄청 마르셨어요 그러는데.
카메라가 더 말라 보여.
진짜?
예.
아이폰은 좀 이렇게 나오나 봐.
아, 아, 이거, 이건 보정이 되나 봐요, 제 거는.
아, 열심히.
앉아봐.
응. 이거 좀 한번 해볼게.
응?
되네.
됐네. 그렇지.
되네.
되네.
이진이 뭐는 눈이야.
아, 우와, 진짜네? 유준이가 이 안경 쓴 눈이 희진 이모 눈이래요. 그때 안경 쓰고 와서 기억을 하나 봐요.
엄마야, 이거 엄마.
<laughs> 엄마 호랑이 같아?
어.
엄마는 곰돌이 찍어볼게.
유준이도 할 거야.
유준이가 하고 싶어요.
유준이가 하고 싶어요.
근데 엄마가 하고 있지?
응.
기다려줘.
네. 아.
우와. 이제 우리 하트랑 바꿀까, 엄마랑? 원래 같이 할 때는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야. 자, 이거 먼저 하고 있어.
뭐?
오?
뭐?
네? 보자, 보자, 보자. 우와, 유준이가 화장실에서 쉬야를 했네. 아니, 근데 유준이도 이제 엉아네, 엉아. 잘했어요. 유준이 완전 엉아 됐네.
우와.
유준아, 세 번째 만에 화장실 가서 쉬야를 세 번째 만에 했어, 유준아.
이분들.
네 번째가 아니야. 유준이 세 번 만에. 오늘 첫날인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두 개 가져가. 우리 아빠 오면 자랑하자. 유준이 화장실에서 쉬야했다고? 지금까지의 유준이 기저귀 떼기의 상황을 보자면 유준이가 쉬야를 한 번 하고 갈아입혔는데 <laughs> 준이가 응가를 하고 좀 충격받은 얼굴이 돼요. 약간 이렇게 자기 응가를 약간 충격을 받아가지고 저랑 화장실 바로 가서 변기 앉았더니 유준이가 변기 앉아서 쉬야를 했잖아. 너무 감격이에요, 진짜.
엄마.
야, 근데 잠깐 나갔다 와야 되는데. 아. 아빠자.
얘다. 화장실에서.
화장실에서 쉬었어, 유준이?
번개로, 번개로.
변기에서 쉬었어?
어.
우와, 유준이 형아 됐네. 야, 축하해, 유준아. 이야, 잘했어.
유준이 세 번 만에.
우와, 그거 한다니까 금방 할 것 같았어. 이야, 유준이 형아 됐네.
축하해.
축하해, 유준아. 아빠 안아줄게.
축하해, 유준이.
일로 와. 우와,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이야.
너무 기특해.
아유, 기특해.
유준아, 일로 와봐.
응?
스케치북 모두 제자리 하고.
어?
아, 모두 제자리 해줘, 스케치북.
어?
아빠 벌써 다 깠지? 뭐 짠하고 먹을까?
응.
짠, 먹어 먹어. 음.
아빠 하나 더 먹어.
아빠 하나 더 먹어?
어.
어, 아빠 단백질 많이 먹어?
어.
알았어.
다 먹지 마. 많이 먹어.
유준이가 아빠 거 까줄래?
어. 여기 놓고 아빠가 까줄래.
오, 다 깠어, 유준아? 고마워, 유준아. 잘 먹을게.
유준이 선크림 안 바르면 새까매져.
아빠처럼.
너 아빠처럼 새까매지고 싶어?
어.
어, 진짜?
어디?
아빠처럼 새까매지고 싶어?
남자가 더 까매야지, 멋있게.
H
근데 이미 유준아 너 좀 많이 새까매졌어.
J K
엄마가 최대한 너를 살려본다.
완전히 기절했죠.
지금 집에 왔는데 유준이가 차에서 잠들어가지고 오빠랑 교대했어요. 옮겨 신기 하면 깰 것 같아서. 근데 제가 오면서 식빵을 샀는데 <laughs> 거기서 파는 잼도 사왔어요. 이거 먹고 씻을 거예요. 잼을 두 가지를 사왔거든요. 음, 맛있다. 음, 이것도 맛있다.
들었어?
응.
올라갈까?
응.
네 해야지.
네. 엄마 어딨어?
엄마 먼저 올라갔어. 씻는다고. 그래서 아빠가 내려왔어. 여기 유준이 팬티가 있네. 유준아 어떤 팬티 입을래? 이거 입을래? 알았어. 유준이 형아 됐으니까 이거는 기저귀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유준이 쉬 하면은 다 젖지. 그 쉬 마려우면 변기로 가야 돼. 자, 유준이 쉬 마렵구나. 자, 가자 가자 가자. 이야, 우리 유준이 쉬야도 잘하고, 그치? 유준이 이제 기저귀 안 입고 팬티 입잖아.
그랬어?
와, 진짜?
예.
얼굴 봐봐. 거기 뭐지?
응.
그렇지, 일어나서 팬티 입기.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잘했어. 아, 예. <laughs>
아, 잘했어요. 음.
아이고 잘했어.
음.
아이고 잘했어.
유준이 기저귀 빼고 첫 외출.
이거를 잘라.
우와, 이야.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윤호 네가 한번
뭐야?
깜짝 놀랐네.
감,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어?
어.
아니 아니.
네.
얘네 그러니까 한번 해줘. 잘 들리잖아.
다 먹었어?
어.
냠냠치치.
난 맛있지?
냠냠치치.
난 맛있지?
어? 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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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우와, 유준 진짜 잘 돌린다.
할머니도 이거 봐, 이거.
할머니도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이리 가네.
우와.
아, 서 있어봐.
쉬할
쉬 할 거야? 가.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한다. 잘했어. 하이파이브.
먹태 일로. 뭐야 얘?
밸런스를 안 먹어?
여보, 얘 이거 뭐야?
왜?
뭐?
얘 왜 이래?
이게 왜 이래?
어, 이게 뭐지?
어머.
찐득이, 찐득이 같은 거 달라붙은 거야.
여보, 여보, 물티슈 좀 줘봐. 물티슈 줘봐.
물티슈.
찐득이 같은 거 달라붙.
아니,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다리가 다리가 움직여.
아니야.
어머 세상에, 먹 먹태피를 이만큼 빨아먹은 거야.
그 피 빨아먹고.
할머니 뽀뽀.
옳지.
할머니 뽀뽀.
아이고 잘했어.
그렇지.
바이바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내일 봐요.
바이바이.
유준아 아까 먹태한테 찐득이 붙은 거 봤지? 아까 먹태 피나는 거 봤지? 그러니까 유준이도 이에 개미랑 찐득이 안 오게 해야 되겠지? 이야, 그렇지. 와, 유준이 잘한다. 어, 알았어. 어, 거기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이제.
유준이 귀여워.
<laughs> 그렇지. 어, 엄마가 하는 것처럼 그렇지. 자, 요렇게 요렇게. 아이 예쁘다. 떼떼떼떼. 아이 예쁘다. 자, 어, 변기책 아빠랑 같이 찾아보자.
추피도 유준아, 변기 있지? 이거 빨리 침대 갖다 놓고 와. 오늘 변기 특집이야 오늘. 유준이 이제 기저귀 했지. 기저귀 했으니까 잘 때는 편안하게 쉬해도 돼.
야, 같이 자.
어, 아빠랑 같이 자.
같이 자. 여기 보세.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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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여기 보세.
아, 비켜 비켜 엄마 비켜. 아, 비켜 비켜.
유준아, 오늘 날씨 어때?
와, 크겠네.
유준이 오늘 아침에 기저귀 차고 있었거든요. 밤 기저귀. 근데도 엄마 심하려 이래서 화장실 갔잖아. 그치?
이거 이거 이거도.
이거?
이렇게
물티슈? 음. 아, 유준이가 닦을 거야? 닦고 내려가? 이야.
먼지 묻은 거 여기 닦아.
멍대사. <laughs> 한 번 더 안아줄 수 있어?
네. 물어!
물 주세요 해야죠.
물게요.
유준아, 밥 맛있어?
응.
엄마도 밥 빨리 먹고 싶다. 어제 김 안 먹었으니까 요즘 김이랑 먹어볼까?
아.
엄마 주는 거야? 아, 고마워.
너.
음, 완전히 기특해. 엄마 김 들고 올게, 유준이가.
응.
유준이 김은 항상 반으로 쪼개서 줍니다. 김 하나를 먹는 순간 김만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감질나게 줘야 됩니다.
케이크, 케이크.
운동 왔는데요. 어제 안 나온 대신에 오늘 하체하겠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침이라 그런가? 쌤도 힘이 없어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오셨으니까 이제 하차하셔야죠.
예, 원래 하체할 차례 아닌 아니잖아요.
원래 하차할 때는 아니지.
그러니까요. 제가 어제 안 나와서 이제 딜을 한 거잖아요, 쌤한테.
그렇죠.
아, 왜 했지?
삼 일 만에 하시는 거죠.
운동 중에 갑자기 지나가는 회원분 보이신다고. 참, 이런 친화력도 좋으시고 오지랖도 넓으신 분.
그럼 언제 오겠다.
유준이 밥은 없고요. 제 밥만. 이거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 갈비탕이야.
안 먹어요, 이거.
안 먹어?
응.
빨리 한 입 먹어볼래?
안 먹어.
화를 내, 임마. 유준아, 아빠 사랑해요.
응?
다시 해줘야지.
아빠 산에 있대요.
<laughs> 아빠도 이제 사랑해.
다시 해줘.
어, 다시 해줘.
아빠 산에네요.
우와, 요즘 그 자세는 뭐야? 왜?
여동생 보는 자세야?
우와! 자신의 변기를 들고 가는 저 유준. 이거는 이제 집에서 안 써서 어머니 댁에 가져다 놓으려고요.
제이야 먹지 말래. 냄새만 맡.
여기에다가 마시나 말고.
와, 유준이가 만든 거야? 진짜? 예술혼을
<laughs> 이모 얼굴 없앨라고.
아, 옳지. 야, 너네 화장실 간다고 엄마가 화장실을 못 갔다, 야. 나도 가고 싶은데. 아, 유준이가 처음으로 밖에서 소변을 놓습니다. 유준이 진짜 잘했어요.
어.
어. <laughs> 자기 딴에는 막 다리도 베베 꼬고 막 까치발 들고 막 동동동 굴리면서 막 그렇게 참았거든요.
뭐.
유준아 조금만 참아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무 잘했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가서 자랑하자. 유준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뭐 얘기할 게 있잖아. 유준아, 유준이 밖에서 쉬야 있잖아.
밖에서 쉬어있어? 유준이 이제 그럼 기저귀 안 차는 거야?
에, 지금 유준이 알파벳 팬티 입고 있잖아요.
이요, 대단한데.
오, 잘하고 있어요. 오, 오, 괜찮아요, 괜찮아.
우와. <laughs> 대단한 거야, 유준아.
아유, 아유, 식구인데 뭐, 다 패밀리야, 패밀리.
유준아, 쉬마려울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한테 쉬마려워요 얘기하면 돼. 알았지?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자연스러운 거야.
잘하는 거야.
참아볼까 이랬는데 자기가 막 다리 베베 꼬고 막 까치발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와, 이거 오늘 중복이라고 어머님이 직접 하신 겁니다. 대박.
먹어볼래 이거.
아, 기다려봐 유준아. 아, 근데 유준아 밥이 진짜 맛있거든? 와, 맛있지? 엄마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
아.
와, 맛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푸지게 해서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 따로 먹었어.
아니, 아니 그냥 다 드시지. 나만 따로 먹으면 되는데 뭘.
목태도 오늘 특식 먹는답니다. 우와, 목태 아주 맛있게 많이 먹.
할아버지 빠빠이. 갈게요 아버지. 고마워요. 푹 쉬세요.
아, 도착했어 벌써? 와우, 지기네 지기네. 프레드 피자를 시켰고요. 여기 또 송도점이 잘하거든요. 아니, 집이 가까우니까 너무 좋다 야. 어, 바로 바로 같은 라인이니까. 그거 바나나 보트 선크림 알아?
응. 아, 응.
동남아에 파는 거? 그거 내가 샀거든.
하와이에 판 거.
그거 발라도 안 돼. <laughs> 다리는 이미 아빠, 아빠 팔 색깔이랑 똑같아졌고.
진짜로?
어, 다리는 이미 진짜 완전 여기 밑으로 다 새까매.
유진이도 하얬는데?
피부가 잘 타. 이거 아빠 살성 닮은 것 같아. 오빠도 선크림 아무리 발라도 타거든.
그러니까.
나는 빨개지고 소리 안 질렀었는데 갑자기 다시 소리 지르고 마음대로 안 되면 다 집어 던지고 짜증내고 공감해주려고 해도 안 통하고.
음, 음. 안 통하고.
어, 그냥 지 마음대로 해야 돼.
음.
짜잔, 유준아. 나 영희 이모가 유준이 하라고 이거 두 개 보내줬어. 쭉, 옳지. 이것도. 우와.
무지개다. 아야다 민보.
응?
아야다 민보.
어.
에?
에, 보자. <gasps> 하이파이. 예, 잘해. 유준아, 손 깨끗하게 씻고 와. 칠 자까지 가면은 식사 끝. 알았지? 지금 유준 식사 많이 했어. 엄마는 다 먹었다. 잘 먹습니다.
삼까지?
삼까지 아니? 칠.
칠?
응.
삼까지 아니야?
응.
칠?
어.
그럼 한번 먹고 가자, 가가.
다 먹었어?
응.
응.
자, 응.
식사 끝. 유준 멍 때렸어?
영.
<laughs> 고마워, 유준이.
응.
고마워. 유준이가 경기에 응가를 성공을 했습니다! 와! 예! 예!
세 개!
네 개 줄게.
세 개! 세 개!
네 개 줄게.
네 개! 네 개!
유준아, 앞으로도 엄마한테 응가랑 마려우면 또 얘기해. 그럼 또 우리 가서 또 응가하자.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
예!
비행기다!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지나가? <laughs> 포즈 뭐냐?
오렌지예요.
유준이가 이게 무지개 모양처럼 생겨서 무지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린, 블루, 인디고.
어, 엄마랑 밥 나눠 먹자.
네? 엄마 맛있어요?
응, 엄마 맛있어. 유준이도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
네.
이거는 잼이라는 거야, 잼.
짠.
응.
이거 진짜?
응. 한번 발라줄까?
아니.
유준이도 먹어볼래?
아니.
그래. 유준이 첫 잼 발라서 먹습니다.
음, 음.
제가 와서 안아달라니까 저기 갔다가 달려올 거야? 조심이야. <laughs> 유준아, 유준이 쉬어도 잘하고 응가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 잘 놀고.
어.
유준이 못하는 게 뭐예요? 다 잘하네.
음.
음, 음, 음.
어.
<laughs>
좋다게?
어?
조심.
어? 조심.
조심. 빠방이야, 조심. 넘어질 수 있어? 멍 때려.
엄마. <laughs> 아, 방금 멍 때렸어?
축하해. 잘했어. 유준이 이제 형아 됐네.
유준이 어떻게 했는지 아빠한테 얘기해줘.
어떻게 했어?
앉아서 했잖아.
어, 그렇게 했어? 응가 했어?
그치? 유준이가 아빠한테 오면 자랑한다고 얘기했잖아.
유준아, 우와, 많이 컸네 우리 유준이.
이쪽에 있는데. I J J J 이쪽에 있는 것 같아.
그렇지. J 어딨어, J.
Y 여기 있는 것 같아. 이거 아니야?
맞아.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U 속도 가는 해라도 반딱반딱.
아, 이거 보세요.
우와.
이거 뭐라고 유준아?
A
A야? <laughs> 어떻게 우유가 이렇게 돼 있냐?
천정.
여기, 여기 많잖아, 여기.
엄마 검사하러 간다.
다 닦았어?
네.
여기 우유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유준 일로 와.
닦아, 닦아.
여기 있네. 빨리 닦아 이거.
이분 옷으로 바닥을 닦으라고.
저기도 닦아.
유준아, 더 닦아!
저기도 저기도 밑에 있네.
더 닦아!
이제 유준이 밥 준비를 할 건데 지금까지의 유준이 기저귀 떼기 현황은 어? 삼 일째밖에 안 됐네? 화요일부터 했거든요. 화, 수, 목 이렇게. 오늘 아침에 유준이가 응가 놓는 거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소변은 그래도 지금 유준이가 잘 참는 것 같아요. 유준이 확실히 좀 소변을 이제 참는 게 많이 늘었고 방금 낮잠을 잤는데 기저귀가 말라 있었어요. 유준이 낮잠 오늘 오래 잤거든요. 굉장히 지금 잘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응원해주고 있어요. 기저귀 떼기는 부모의 인내와 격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가 있길래 봤더니 여기 배에다가 공룡 스티커를 붙여놨네. 낮잠 잘 때. 유준아, 아빠 운동 갔다 올게.
네.
잘 다녀오세요 해.
돈 좀 사줄게.
하고 아, 바이바이.
어, 돈 따는.
자, 밥이랑 같이 떠먹어봐 유준아.
바이바이.
어, 엄마 손 깨끗하게 씻었대. 여기 잠깐 놔두고 유준이 이거 먹고 있어.
김만 먹었다.
엄마 먹었어? 괜찮아. 아, 근데 유준아 밥도 같이 먹어야지.
어. 그러면 네?
유준아, 밥 다 먹었어?
네.
뻥치지 마. 밥 빨리 먹어.
네?
밥.
빵튀기? 빵튀기?
아니, 뻥, 뻥치지 말라고 했는데.
빵튀기?
저는 오늘 로제 먹습니다. 로제를 엄청 기다렸어요. 아따, 마 밥을 막 제대로 먹을 수가 없다.
팀비스트에 또 특별 게스트가 왔습니다.
아빠 운동할 때까지 기다려줘.
엄청 귀엽네.
시간이 애매해서 데리고 왔어.
오늘 내가 여기 왔을 때만큼은 심장을 바치겠다. 신조 사사게요. 여덟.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자.
유준아, 현주 이모가 왔습니다.
정리하자.
어? 정리하고 가위 자르기 놀이 한다고 지금 정리하고 있었어.
안 본 새에 말이 또 늘었네. 꼼꼼하게 잘하시네요.
이제 없다. 블럭 통 안에 넣자. 이제 알파벳, 알파벳 붙이기.
여기도 있다.
팔, 어.
이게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야타가 좋아다.
아, 벌써? 다 쉬었어?
아이고, 아이고.
예. 어때? 어때?
운동 다녀오세요.
현주 이모 갈까봐 계속 뒤돌아오서 현주 이모 있는지 없는지 보고.
현주만 잔다고?
아.
현주 이모 지금 운동 가야 되는데.
현주 이모 운동 간대, 유준아. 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유준이가 더 크겠다.
아까 언니한테 혼났는데도 저한테 안아 안 하던데요? 나한테 마음 아주 많이 열었구나.
현주랑 같이 운동 왔습니다.
저기 열정이 대단하다 생각해. 여기까지 올라와서 운동하는 게.
이 주 뒤에 나 해외여행 가야지. 갈 때 비키니 입어야지.
안녕하십니까.
아유, 다녀왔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주둥이들, 어, 어, 주둥이들 보러 왔는데 카메라 어디 갔어? 카메라 찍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됐네, 됐네.
유준아, 오랜만에 현주 이모 보니까 어때?
응.
오랜만에 현주 이모 보니까 좋았어?
네, 현주 이모 좋아.
내일도 현주 이모랑 재밌게 놀자.
현주 이모랑 엄마랑 운동하러 갔어?
어, 현주 이모랑 엄마랑 운동하러 갔어. 운동 열심히 하고.
응.
음.